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02장입니다. 찬송가 202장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 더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 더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 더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4절입니다. 주 예수 날 사랑 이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 신명기 31장입니다. 신명기 31장 19절부터 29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19절로 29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너희는 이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쳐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여 이 노래로 나를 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그들이 수많은 재앙과 환난을 당할 때에 그들의 자손이 부르기를 잊지 아니한 이 노래가 그들 앞에 증인처럼 되리라. 나는 내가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기 전 오늘 나는 그들이 생각하는 바를 아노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쳤더라. 여호와께서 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여 내가 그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시니라.
주의 말씀을 다 책에 써서 마친 후에 모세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사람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율법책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곁에 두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라. 내가 너희의 반역함과 목이 곧은 것을 아나니 오늘 내가 살아서 너희와 함께 있어도 너희가 여호와를 거역하였거든 하물며 내가 죽은 후의 일이랴. 모든 장로와 관리들을 내 앞에 모으라. 내가 이 말씀을 그들의 귀에 들려주고 그들에게 하늘과 땅을 증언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알거니와 내가 죽은 후에 너희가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길을 떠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너희의 손으로 하는 일로 그를 경노하게 함으로 너희가 후래에 재앙을 당하리라. 오늘은 경고 가운데 빛나는 격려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상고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의 미래에 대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스라엘 이 나라에 대한 미래에 대한 이 전망은 그다지 밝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서 부유해지면 말씀을 떠날 것을 다 아셨기 때문에 그에 대한 경고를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러한 경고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이끌 새로운 지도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호수아를 내가 세울 것이고 그를 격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저와 여러분이 주목하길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 경고, 무서운 경고, 그리고 그 안에 물론 작을 수도 있지만 빛나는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이 격려, 이게 어떠한가 같이 상고하기를 원합니다. 세 부분으로 우리 도전을 받기 원하는데, 첫 번째로는 노래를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하시죠. 노래로 증거가 되게 하라. 적용하자면 이렇습니다. 내가 할 수 없다, 이 말로 우리 스스로를 고백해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오늘 화자는 이 모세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대언하는 이 장면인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노래를 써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이렇게 가르쳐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것은 단지 이 기억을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노래를 만들어 구전해라 이런 내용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 노래로 만들어 부르는 이유는 뭐냐면 기억하기 위함인데요. 어떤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이죠? 바로 오늘 보시면 이 증거로 제시하기 위해서 이 증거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여러분, 증거가 무엇일까요? 어떤 증거? 너희에게 증거가 되게 하기 위해서이다. 이게 어떤 증거입니까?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증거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이렇게 주목해 보시면 이 증거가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존재가 될 것이라는 증거입니까? 하나님을 거역하게 될 것이다 라는 증거입니다. 그렇지만 이 백성을 끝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신다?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시겠다라고 하는 증거에까지 나아가게 되지만, 오늘 본문 속의 이 증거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부유하여지고 또 번영을 누리게 되면 하나님을 멸시하거나 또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게 될 것인데, 그들이 늘 부르던 그 노래가 하나님은 잘못이 없으시며 오직 이렇게 우리가 된 형편이 누구의 탓이라는 거죠? 오직 우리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반역한 증거이다. 이런 증거를 삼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노래를 증거가 되게 노래를 지으라고 말씀하신 이유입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이것은 악담 같아 보입니다. 조금 핑계를 하나님께 대지 않도록, 변명하지 않도록, 우리 스스로가 핑계대지 않도록 부르라고 하는 이 노래가 참 어떻게 보면 좋은 노래 같지 않게 들리지 않습니까? 어찌 보면 악담에 가깝기도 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복 전쟁을 감당해야 할 이스라엘의 사기를 조금 꺾는 말씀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인간의 본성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들의 반역을 막기보다 이런 방법을 택하신 것 같습니다. 이들의 반역을 막기보다는 반역을 하게 되었을 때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이들에게, 이 백성에게 더 필요하다고 하나님께서 생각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말씀의 이 권면이 항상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습을 볼 때 늘 우리는 좀 잘 되었을 때가 있지만 하나님 앞에나 혹은 사람 앞에 더 잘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이미 되었다라고 생각할 때 어떻게 되죠? 그날 하루 얼마나 교만하거나 넘어지는 삶을 사는지 우리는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한 모습은 바로 죄의 뿌리를 인식하지 않고 나는 잘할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이 자신, 이것이야말로 어리석은 태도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는 죄 가운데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또 이러한 상황 앞에 핑계대거나 하나님을 탓하지 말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고백은 정말로 은혜가 있는 고백입니다. 하나님, 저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은, 우리 아이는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진실한 인생의 고백입니다. 진실한 성도의 고백도 이러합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마감하지 않지요. 우리 안에 계신 그분께서 그래, 나도 알고 있다. 이제부터 내가 너를 도울 거고, 이제부터 내가 너희 백성 가운데 리더를 세우고 이렇게 인도하시겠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노래로 증거가 되게 합니다. 늘 우리의 찬양은 우리에게 우리를 교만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우리의 찬양은 늘 아, 그렇죠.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셨고 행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찬양으로 늘 우리의 부족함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것은 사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권면이지만 우리 모두가 받을 수 있는 고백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 죄인된 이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적용하자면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스라엘의 범죄를 예언한 하나님에 이어 모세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내가 보기에도 나와 이 백성이 우리가 하나님을 반역할 것 같다. 물론 이 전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모세도 이스라엘의 범죄를 예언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스라엘 자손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라 하시며 강하고 담대하라. 여러분 아시다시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격려하십니다. 이 격려는 이 여호수아 한 명만을 위한 격려가 아니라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 이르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우리는 타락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하겠다는 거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여러분, 이 난리와 이 전쟁 중에 우리가 평안할 수 있음, 또 찬양할 수 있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면 용기가 어디서 나옵니까? 여러분 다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이렇게 잘 오셨는데 우리가 오늘 하루 살고 바이러스에 감염되지 않을 수 있는 이유, 혹 그렇게 된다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이 좌절되지 않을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저는 이 여호수아에게 하신 이 격려에 있지 않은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 우리의 리더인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반역할 것 같아 보이지만 그럼에도 우리의 리더를 하나님께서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것이 격려로 다가오는 이 은혜.
앞뒤에 거의 악담에 가까운 이 예언이 있음에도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이 사명을 주시는 거죠. 저와 여러분에게 할 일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나님을 섬기려 하는 신앙인들에게 여러분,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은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아니면 산으로 올라가거나 하셔야 되겠죠. 우리는 우리가 사는 늘 우리가 만나는 이들은 다 죄에 물든 사람이고요. 이 생명을 조금이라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다 이기적인 이 생각 가운데 한 그 언저리에 있는 분들을 우리는 늘 만나고 우리도 때론 비슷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도 또한 교회에도 우리의 내면에도 이러한 죄는 늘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이것을 여러분 하나님께 고백하셨다면 두 번째로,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 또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다라고 하는 사실, 의미 없는 하루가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또 하루를 시작할 것이고 여러분 격려하신다고 하는 사실, 우리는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 계신 그분을 따라 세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의 일터와 우리의 가정으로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늘 어렵지요. 참 어려운 상황인 줄 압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은 또 파송받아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율법책으로 24절부터 29절까지 보시면 율법책으로 증거가 되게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적용하자면 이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삶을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포기하지 말아라. 모세는 율법을 다 기록한 후에 이 레위인에게 이 책을 언약궤 곁에 두게 이렇게 합니다. 이 역시 여러분 이것이 증거가 되기 위함인데 말씀드리는 이 증거가 무엇이죠? 앞으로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그 증거가 이스라엘 곁에 늘 있다면 어떤 생각을 가져야 할까요? 우리가 반역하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이 경계를 갖고 살아야 되겠죠. 네, 이러한 어떤 의도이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앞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반역을 예언하셨듯이 모세도 역시 같은 말을 하셨는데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을 겪어본 결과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에도 계속 하나님을 거역하였는데 죽고 나면 얼마나 더 심해지겠나 이런 생각을 하신 거죠. 모세는 이스라엘의 이 장로님들, 이 대표들이죠. 당시 이스라엘의 대표님들을 모아서 이 경고의 노래를 또 짓고 들려주겠고 또 하늘과 땅이 그 증인이 되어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대로 이 모세도 역시 이스라엘의 미래를 조금 이제 비관적으로 본 것 같아요. 하나님이 얘기하셨으니까 그대로 믿었겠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떠날 것 같다. 내가 보기엔 그렇게 될 것 같다. 여러분, 이제 우리 현실로 돌아와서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이 참 많으신데 여러분의 후손과 우리 또 우리 선배 목사님들이 많이 얘기하십니다. 저와 같은 사람들이나 우리 아이들 보면 어떻게 신앙생활 잘 해나갈까? 우리 선배님들이 열심히 그렇게 이어왔던 그거 잘 이어가겠나? 이 아이들이 참 은혜를 알겠나? 이 고난 십자가의 그 길 가운데 있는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하겠나? 얼마나 그런 마음이 뭐 노파심이랄지 그런 게 있으시겠죠. 여러분, 모세에게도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후대로서, 믿음의 후대로서 생각하기에 여러분, 정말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격려를 주셨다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삶을, 이스라엘 백성으로서의 삶, 선택받은 하나님께 절대적인 존재에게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이 생각, 이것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여러분 점점 더 좋아지거나 이렇게 낙관적으로 볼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늘 은혜가 있고 기도만 하면 막 응답, 뭐 긍정적인 응답이 있고 예배만 드리면 내 안에 막 이런 이제 뜨거움이 있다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신앙생활 정말 조금 더 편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또 때에 따라서 그렇지 않을 때가 있거든요. 기도에 뭐 잘 줄이 안 잡힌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좀 기도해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예배를 드려도 잠만 오는 것 같고 또 삶을 열심히 살려고 말씀으로 좀 큐티를 한다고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계속 삶에서 괜히 우리 아이들 가운데 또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늘 은혜를 받았던 공급받았던 목장원들이 또 때로는 상처를, 우리 교회 얘기는 아니고요, <laughs> 상처를 받기도 하고. 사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여러분, 가능한 일입니다. 가능한 일입니다. 저 또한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아라. 포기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자기의 백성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하여 이 매를 드실 때가 많이 있으셨죠. 그러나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까지 살리시려고 자신을 다 버리셨죠. 인간으로 오셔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다 죽으셨습니다. 또 부활하셨지만 여러분, 그렇게 행하신 분이 우리를 여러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믿음의 선배 여러분, 후배 여러분, 이 귀한 삶, 신앙의 삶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 것 같아 보일 때도 있고 계속 이렇게 좀 바라만 보시는 것 같아 보이는 어려움의 때에 여러분 포기하지 마십시오. 주님의 백성답게 살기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 필연적으로 넘어짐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그 나라와 그 백성에 대한 섭리를 멈추지 않으셨듯이 우리도 절망하기보다는 다시 일어나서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비록 연약하여 쉽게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도 우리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전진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좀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엄하신 분이시고요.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격려하시는 분이십니다. 진실한 우리의 아버지와 우리의 어머니는 그렇게 저와 여러분을 키우셨지 않습니까? 때로는 우리를 질타하시고 왜 그렇게 했냐고 다그치기도 하시지만 우리에게 이 격려를 주십니다. 내가 늘 언제나 너희와 함께 할 수 없으니, 우리의 부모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렇게 너는 할 수 있다고. 내가 도우면 넌 할 수 있다고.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자신이 없을지라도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으셨고 저와 여러분을 향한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 오늘도 승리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안에 산재한 문제들, 우리 아이들의 건강과 우리의 사업의 모든 일들 가운데 은혜를 달라고 주여 한번 외치고 여러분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과 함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이 새벽을 아버지 깨기를 원하고 또 주 앞에 나오며 시기에 따라 귀한 말씀을 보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 우리 앞에 또한 말씀으로 권면 받기로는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어려움과 하나님 우리 앞에 앞길을 보지 못하는 어려움이 우리 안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모든 걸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루를 우리에게 허락하였을 때에 주님 주시는 귀한 이 격려와 우리 신앙과 이 믿음의 길을 포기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권면받습니다. 주님, 우리 인생이 이곳 가운데서 마치길 원한 우리의 짧은 생각과 교만한 생각이 있을지라도 오늘 살아가라 말씀하시고 포기하지 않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 주님, 저희 법궤 옆에 있는 귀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들이 우리